이거 또 잘 한번 보자. 이게 조심해야 될 건, 어, 한 근이 얘니까 또 다른 한 근은 2 루트 3이네 이렇게 계산해버리면 이제 틀리게 돼. 왜인지를 한번 볼까, 얘들아? 왜냐면 자, 한 근이 얘야. 얘가 무리수니까 이제 계수가 유리수일 때만 2 루트 3도 근인데 봐봐. 이거의 계수를 봐. A 루트 3b C야. A, B, C가 유리수지. 그럼 루트 3b는 무리수일 수 있단 말이야. 그지? 자, 그러니까 얘가 근이면 2 루트 3도 근이다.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유의 문제 이제 자, 대입을 근이니까 해보면 A에 2 더하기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루트 3b의 2 더하기 루트 3, 그 다음 더하기 c는 0. 이게 사실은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이게 한 근이니까 x-2는 루트 3에서 제곱해서 방정식 형태를 찾아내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접근해 볼게. 그러면 얘 하면 ABC가 유리수라는 조건을 이용할 거야. 그래서 루트 붙은 애와 안 붙은 애를 구분할 거거든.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4, 7 더하기 4 루트 3, 그 다음에 여기는 2b 루트 3 더하기 3b 더하기 c는 0 이렇게. 자, 루트 3 안 붙은 게 7a 더하기 3b 더하기 c가 되고 그 다음에 루트 3 붙은 걸 보면 4a 더하기 2b가 0이 될 거야. 그러면 얘 유리수니까 ABC는 그럼 너 0이고 너 0이어야 되겠지. 근데 너희가 이제 알아야 될 건 이거다. 자, 구해야 될 미지수 ABC 3개씩 2개면 값은 못 구하지만 비율은 구할 수 있지. 자, 무슨 얘기냐면 얘가 0이면 b는 마이너스 2a가 되지. 그럼 b 대신에 마이너스 2a를 넣어봐. 그럼 7a, c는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자, 방정식에 넣어볼 거야. 여기 방정식에 넣어볼 거야. A는 뭐 그대로 a, ax 제곱. 그다음 b가 뭐냐면 마이너스 2a거든. 그러면 마이너스 2 루트 3ax, c는 마이너스 a니까 이렇게야. 그러면 a로 나누면 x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3x 마이너스 1은 0. 이것의 두 근이거든. 근의 공식에 넣어볼까? A분의 4 하면 2. 그래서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2야. 그래서 근은 루트 3 플러스 2와 루트 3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거든. 이걸 알파. 그 다음에 다른 한 근을 베타. 너가 베타인 거지? 그러니까 계산만. 알파는 루트 3 더하기 2고. 그 다음에 베타분의 1 하니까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. 그래서 언제 켤레근을 가지는지의 조건을 기억해야 되겠지.